구십 세 배우가 세계적 대문호 셰익스피어를 만나 팔십 세 노인을 연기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완벽하고 위대한 비극으로 불리는 리어왕. 이를 바탕으로 연극 이순재의 리어왕이 이 년 만에 오는 유월 다시 막을 올리는데요. 연합뉴스 K-오디세이에서 그 준비 현장을 찾았습니다. 지금 함께 하시죠. 서울의 한 연습실, 배우들이 모여 연극 리어왕 대본을 읽고 있습니다. 리어왕은 셰익스피어 사 대 비극 중 가장 뛰어난 예술성과 문학성을 지닌 작품으로 평가받는데요.
부자들아, 가난뱅이 고통을 몸소 겪어봐라. 그리하여 넘치는 것들을 그들과 나누고 하늘의 정의를 실천해라.
팔십 세 왕이 추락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인간 본연의 냉혹함과 인생의 본질을 성찰하게 되는데요. 주인공 리어 왕을 맡은 이순재 배우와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네, 선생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또 유월에 이순재 리어왕 연극 한창 준비 중이십니다.
예.
그 셰익스피어의 비극 중에서 참 역대의 걸작이라고 불리는 리어왕. 선생님께서 개인적으로 이 작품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이게 무슨 뭐 내가 리어왕 역할을 할 뿐이지 나의 리어왕은 아니고 모든 배우의 리어왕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에, 이게 전작이 한 세 시간 이십 분 걸려요.
네.
풀로 하려면. 근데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는 여러 가지 극장 조건, 관계의 문제 이런 것 때문에 거의 많이 줄여가지고 한 시간, 두 시간 내외로 했었는데 이번에 한번 풀로 한번 해보자.
아,
예, 오리지널 그대로 살려서.
네.
왜냐하면 이 고전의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원작 이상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 원작이 몇백 년을 지금 내려오고 있지 않고 앞으로도 또 내려갈 거란 말이에요. 이게 바로 고전의 힘이. 예, 그런 의미에서 이 고전은 항상 접하고 늘 새로운 걸 발견하고 거기에 무슨 의미를 두고 또 그것이 요즘 우리 현대에도 대입이 될 수 있는 이런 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한 멜로드라마나 무슨 홈드라마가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서 이걸 한번 해보자고 재작년에 했다가 어, 상당히 그 어려운 시기인데도 성과가 좋았어요. 예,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으니까 한번 더 해보자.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하게 된 거예요. 예.
선생님께서 배우는 말이 중요하다고 인터뷰에서 말씀하신 적 있으세요. 특히 또 리어왕이라는 연극에서 배우의 말 전달이 특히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또 어떤 점에서 그럴까요?
우선 이 저 뭐 리어왕뿐만 아니라 연기 자체는 언어 전달이 정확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상징적이고 복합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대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날려버리면 의미 전달이 안 돼요. 체육도 마찬가지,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정확한 언어 구사라고, 그 언어를 그 감성과 또 상황에 맞춰서 변화하고, 특히 이 리어왕은 오리지널 그대로 하다 보면 독백과 방백, 대화가 세 가지 분야가 다 섞여 있어요.
겁이 많은 양반이라 대범하게
아, 네.
그걸 제대로 구분해서 표현했을 때, 아, 정말 좋은 연기구나 하는 평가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리어왕을 보고서 어떤 뭐 교훈과 어떤 울림을 전달받을 수 있을지 미리 보기 부탁드립니다.
어, 그건 뭐냐면 가장 높고 가장 부유했을 때 그 자리에서 그 측면을 보게 밑을 봐라. 가장 높이 있을 때 가장 낮은 사람을 이해해라. 돈 많고 가장 잘 살 때 가난한 사람들을 배려해라. 그러니까 셰익스피어 다다른 코미디 한, 한여름밤의 꿈 같은 거는 여민동락, 백성들과 리더가 같이 엉켜서 같이 즐기고 같이 슬퍼하는. 그래서 리더는 항상 국민 속에, 어려운 사람들 속에, 그 속에 같이 어울려서 그 사람들을 이해하고 그 사람들을 안아주는 이런 리더. 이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선생님께서 연습 시작하시기 전에 항상 이렇게 공부하시는 그 모습 보면서 이전의 리어왕과 유월의 리어왕은 다르겠다는 또 기대도 해봅니다. 그 마지막으로 선생님, 어, 유월의 리어왕, 이순재 리어왕을 기다리는 관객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이건 뭐 저희들이 재작년에 한번 해서 많은 성원을 받은 작품입니다.
네.
이번에도 그런 의미에서 한 번 더, 어, 그 당시 어, 접하지 못했던 분들을 위해서 한번 우리가 짧은 이 주간이지만 재공연을 하려고 합니다. 조금 더 보완해서 좀 더, 어, 전, 전작보다는 좀 더 내실 있게 이렇게 해서 좀 관객들에게 어, 모시고자 합니다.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그 눈에 진정한 눈동자가 되게 하십시오.
아폴로 신의 맹세코!
아폴로 신의 맹세코 전하!
워낙 겁이 많은 양반이라 대범하게 해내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당신 같은 여자를 보면 무서워서 도망가.
천하에 쓸데없는 등신 머저리.
또 연습하시는 현장을 저희가 찾아서 이 생생한 모습으로 배우님 모습 뵀는데요. 이번에 그 유월 이순재 리어왕에 어, 새로 또 참여하게 되셨다고 들었어요. 어떠신가요?
너무 기뻤지만 사실은 여태까지 했던 어떤 고전 작품들보다 어, 스스로 공부해서 찾아내야 되는 게 되게 많은 역할이어가지고 조금 어렵게 생각되고 부담도 있고 지금 열심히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어떤 역할을 맡으셨어요?
저는 이제 리어의 첫째 딸 고너릴 역할을 맡았어요. 어찌 보면 좀 악랄하고 표독스럽고 이렇게 보일 수 있겠지만 제가 연기하는 고너릴은 더 인간답게 보이게 책에 있는 인물이라기보다 조금 진짜 살아있는, 아니면 우리 주변에 있는 인물, 그럴 수 있다, 이렇게 당위성을 만들어 가려고 <laughs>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뭐 영화든 뭐 이런 연극이든 항상 그 과정을 거치면 뭔가 이렇게 내면에서 배우님 내, 내면에서도 많은 변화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음, 고너릴로 사는 몇 달 동안은 아마 제 평상시 말투나 이런 것도 <laughs> 좀 못해질 것 같아요. <laughs> 이 쓸개 빠진 양반아. 뺨은 얻어맞으려고 있고 머리는 모욕을 당하려고 달고 다니는 주제에. 눈은 달아 뭐해? 이번 역할은 아직 완성되지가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텍스트에 충실한, 음, 그리고 이순재 선생님이 워낙 이제 딱 셰익스피어의 리어로 완전 고전의 그 어떤 것도 해치지 않는 범주 안에서, 그리고 또 관객분들이 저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게 조금 이해가 쉽게 그렇게 만드시고 싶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음, 보시기에 재밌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배우님 말씀 들으니까 이게 그냥 고전이라 생각하면 아, 지루하고 길다라는 느낌이 강했는데 얼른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네네. 사실 이제 제가 고전을 좋아하는 건 백 년 전이건 천 년 전이건 이렇게 해서 사람 사는 것들은 너무나 똑같구나, 어느 나라든.
네.
이런 것 때문에 어떤 대사를 보면 그게 우와 이럴 수가 이렇게 하면서 그거의 재미를 느껴서 제가 좋아하는 거라 가지고요.
아, 그렇군요.
어렵게 생각하지 않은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습니다. <laughs> 만약에 오신다면 한번 슬쩍 이렇게 리어왕에 대한 책을 한번 이렇게 보시고 오는 것도 재미를 훨씬 더해 줄 것 같습니다. 가수의 공연을 갈 때 노래를 좀 알고 가면 훨씬 더 콘서트가 재밌듯이 조금만 공부를 해서 오시면 훨씬 더 어, 즐겁게 즐기실 수 있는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만들겠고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우린 유월에 극장에서 만나요.
이제 관객 여러분이 이 비극 중에서도 아주 역작이라고 불리는 이 리어왕 어떻게 감상하면 보다 뭐 원작에 가깝게든 재밌게든 즐길 수 있을지 좀 포인트 좀 알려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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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어왕은 비극의 끝판왕이라고 하거든요.
네.
<laughs> 예. 어, 그만큼 어떤 연극적으로는 그 셰익스피어의 모든 역량이 총 집결되는 전성기 때 쓴 작품이에요.
네.
그래서 셰익스피어 중에 셰익스피어고, 예, 그 많은 비극 작품 중에 비극이다라고 어, 얘기할 만큼 이게 훌륭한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이에요.
네.
어, 그런데 비극이라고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눈물을 흘려야 되고 뭐 이렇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 셰익스피어의 작품은 그 마치 종합 선물 세트처럼 그 안에 어, 뭐 코믹한 장면, 뭐 재미있는 캐릭터, 그리고 그 당시에 유행하던 뭐 각종 농담들, 뭐, 어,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거리들이 다 들어있어요.
네.
예. 어, 물론 리어왕은 심각한 비극입니다. 심오한 인간의 어떤 심오한 어, 어떤 본성을 다루는, 본질을 다루는 그런 어, 심오한 비극이지만 그, 그 어떤 인간의 어떤 심오한 본질로 접근하는 그 과정에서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어, 경로와 어, 이야기들이 이, 이를 거쳐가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재미를 좀 같이 좀 어, 배우와 관객이 같이 좀 하하호하면서 어, 그렇게 즐기다 보면 어느덧 아, 이 리어의 세계에 푹 빠져들어서 어, 같이 눈물 흘릴 수 있는 뭐 그런 감상이 되지 않을까.
네. 다시 지금 유월에 하시잖아요.
예.
어, 현대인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어, 리어왕을 보고 싶어하는 건 어떤 욕구와 뭐 어떤 시대적인 흐름이 맞닿아 있다고 보시는 건지요?
예. 예. 저는 리어를 재밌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노인의 이야기예요.
아, 네.
리어는 극 중에서도 팔십 노인으로 나옵니다.
노인의 이야기.
그 왕으로서 정말 뭐, 뭐, 뭐 최고의 권세를 누리던 노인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이야기인데, 이 한 사람의 결함과 실수가 커다란 비극을 낳게 되는. 예. 그래서 리더는, 왕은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
네.
어, 그가 정신줄을 놨을 때 얼마나 비참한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를 또 보여준다고 생각하고, 이것은 어, 제가 아까 얘기한 어떤 노인을 바라보는 어떤 시선과 아울러서 어, 이 리더 한 사람의 어떤 결함과 그릇된 판단이 이 국가와 사회를 얼마나 구렁텅이로 빠뜨릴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시사점도 저는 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아.
다른 공연들 보면 이, 이 장, 삼 막 이 장에서 뭐 별짓을 다, <laughs> 다 하고 막 <laughs> 뭐 하던데,
연습 현장에서 만난 김시번 연출가.
뭐 온갖 다 바닥에 막 이빨 이따만한 그림도 깔아놓고 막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는 비극의 정석을 보여주고 싶다고 했는데요. 그동안 중세 유럽의 모습으로 내비쳤던 리어왕을 실제 원작의 시대인 팔 세기 브리튼 왕국의 모습을 고증해 사실성을 높였다는 후문입니다.
노망한 다시 눈물을 흘리게 된다면 그땐
셰익스피어의 역작 리어왕을 세 시간에 걸친 연극으로 만나는 기회, 국내에서도 드문 일인데요. 이순재 배우의 리어왕을 만날 수 있는 마지막 무대이기도 해 더 뜻깊습니다. 그가 인생의 역작으로 꼽은 리어왕, 관객에게도 뜻깊은 울림으로 전해지길 기대합니다.